네, 안녕하십니까. A급 철거입니다. 네, 성공의 비결 찍고 있는데요. 아, 제가 성공하게 된 이유는 이 책 때문에 성공하게 됐습니다. 네, 이 책에, 이 책을 제가 한 이십 번 이상 읽, 읽은 것 같습니다. 열일곱 살 때부터. <clears throat> 어, 이십 번 읽을 때 처음에는 제가, 음, 그냥 횟수 채우려고 읽었어요. 횟수 채우려고 그냥 막 나는 몇 번 읽었다 자랑하려고 막 읽었었는데, <clears throat> 어, 결국에는 뭐 자랑하려고 막, 뭐 열 번, 열다섯 번 뭐 이렇게 읽었다 그렇게 했는데, 나중에는 제가, 어, 교만하게 되더라고요. 이 책을. 아, 내가 뭐, 음, 여러 번 읽었다는 그것 때문에 그걸 교만하게 됐는데, 에, 나중에는 이 책을 그냥 계속 묵상하게 됐습니다. 한 절 한 절씩 필요한 말씀들을 묵상하게 됐는데, <clears throat> 이 성경책을 이렇게 쭉 묵상하다 보니까 어, 한 글자 한 글자를 한 글자 한 마디 이렇게, 이렇게 쭉 이렇게 묵상하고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, 아, 여기서 하나님이 내게 하고자 하시는 말씀들을 제가 마음속에 깊이 새기게 됐습니다. 아, 그래서 이거 말씀을 하나씩 깊이 깊이 새기고 이것을 아버님이 내게 하시는 그 소중한 교훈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쭉 읽게 됐습니다. 그 저희 어머니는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. 야, 이호야, 음, 너, 음, 어렸을 때, 제가 어렸을 때, 너 목포 시내에 가면 절대 과일 상자나 이런 데 가서 절대로 이렇게 과일을 훔쳐먹지 말아라. 그 건너편에서 딴 사람들이 다 보고 있기 때문에 너 절대 그 남의 가게 앞에 있는 걸 가져가지 말아라. 그렇게 이야기 하시더라고요. 제가 어렸을 때는 도둑질을 참 많이 했습니다. 그 남의 밭에 물건도 많이 따먹고, 또 상점에 그 <clears throat> 건너편 상점에 사, 상점이 없는 상점에서 허리띠도 훔쳐오고 아주 나쁜 짓을 많이 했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그 나쁜 짓이 결국 하, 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거 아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고 이제 제가 타인에게 상처받지 않게 하는 행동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한, 한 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실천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. 그래, 우리 구독자님들, 어, 성공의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르는 겁니다. 제가, 어, A급 철거의 성공 철학이 그렇게 됩니다. 어, 성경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실천해라. 음, 그것이 성공의 비결이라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